네, 오늘 우리는 이곳 의정부에 왔습니다. 의정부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태극기 집회, 이곳에서 여러분께 환영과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하신 분이 계십니다. 지금 현재 의정부 시의원으로 계시는 구구회 조금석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의정부 시의원 구구회입니다. 그리고 조금석 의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태국 애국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태극기를 사랑하는 애국혁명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문종 대표님의 지역구인 이곳 의정부 시의회에서 태극기 집회를 멀리 의정부시까지 와주신 태극기 혁명 동지 여러분께 정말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서울역 광장에서 시작하는 애국혁명 동지 여러분의 태극기 집회를 경기 북부의 교통, 산업, 문화, 경제, 교육의 중심도시인 의정부시에서 개최하게 되어서 한없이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의정부시는 명실공히 서울 북쪽의 관문도시일 뿐 아니라 휴전선을 가까이 두고 있는 군사도시입니다. 따라서 튼튼한 국방외교안보를 최우선 가치로 여기는 우리 공화당의 태극기 집회를 이곳 의정부에서 개최한다는 것은 요즘 김정은에게 구걸하는 문재인 정권의 외교안보를 보면서 시적절한 상당히 의미 있는 집회입니다. 우리 사십사만 의정부 시민들도 힘이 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맞습니까? 의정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 요즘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느낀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지소미아가 연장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것도 조건부 연장이라는 꼬리표를 달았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조, 지소미아 사태가 왜 시작되었습니까? 갑자기 일본이 우리에게 경제보복을 했습니까? 지소미아 연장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무엇이 득이 되었습니까? 도끼로 재발 뜯는 결과가 나타났을 뿐입니다. 물론 일본과의 관계에서 강제징용 배상 판결 등 넘어야 할 산들이 아직 남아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일국 지도자라면 미래를 위하여 현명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국민들보다 나은 미래로 이끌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미래가 아닌 과거를 무기삼아 정권의 집권 연장을 위해 철저한 계획 아래 조국이 앞장서서 연일 주청가를 불러대고 정부와 여당이 박수치면서 국민들을 발감정으로 몰아간 것 아닙니까? 이제 보니 지소미아를 지지대로 삼아 한미 방위 분담 체결 계기로 한일에 이어 반미 감정을 부추겨 반미군 감축을 유도하고 한반도의 미군 철수까지 노리는 무서운 신북 정권임을 스스로 노출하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에 이어 지소미아 사태로 문재인 정부는 쇼만 하는 거짓 정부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문재인 거짓 좌파 정권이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여 좌파 정권을 몰아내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킵시다. 두 번째, 저는 지난 십구일 엠비씨 국민과의 대화에서 문 대통령의 답변을 듣고 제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뻔뻔함과 음흉함의 달인인 조국을 법무장관에 임명해 나라를 두동강 내놓고도 검찰 개혁이 절실하다고 남 탓으로 돌리는 유체이탈 화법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특히 부동산 정책에 자신 있다고 장담하는 모습에서는 아연질색하고 말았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 년 반 동안 부동산 정책은 열일곱 건이나 나왔으며 강남, 강남 고가 아파트는 십오억이 말이 되는 말입니까? 평당 일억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말입니까? 말이 얘기입니까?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까? 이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인 분양, 분양가 상한제 대상 지역에 부산의 모 실세 지역구, 서울의 실제 지역구 등은 제외됐다고 합니다. 특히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은 자신의 지역구로 제외시켰다고 합니다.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맡긴 꼴입니다.
내로남불이 끝장판입니다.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런 문재인 정권 믿어야 됩니까? 우리가 분노해야 합니다. 이런 후하무치한 정권 더 이상 연장시킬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혁명 동지 여러분, 머리는 숨겼지만 꼬리는 숨기지 못하고 드러난다는 장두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실은 감춰도 언젠가는 밝혀지듯이 국정 전반에 걸친 거짓 위장 평화쇼도 이제는 서서히 가면을 벗길 때가 가까워옵니다. 공문정, 조원진 공동대표님을 중심으로 애국혁명 동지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 주역들이십니다. 우리 의정부 시민들도 힘이 될 것입니다. 크게 힘의 보탬이 됩니다. 오늘 이곳 의정부에서 태극기 집회가 보수 대통합의 단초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보수가 뭉쳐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살려 부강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의정부가 앞장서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장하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 분 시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